일주일간 어떻게, 시간을 어떻게 보내셨어요?
일주일간 좀 바빴어요.
예,
직장 일이 좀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예, 뭐 회의도 잡혀 있고 막 그래가지고 좀 바쁘게 지냈습니다, 이번에.
직장, 아, 예, 예. 그래도 이제 그 직장 일에 바쁘시면은 그나마 좀 다행이고, 어, 이번에 이제 사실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그 사회 돌아가는 걸 보면은 수해 이번에 많이 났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수해가 많이 났는데 이번에 이제 그 수해 상황이 굉장히 저쪽에 뭐 충청도 그리고 경상도 뭐 이런 쪽에 보면 이제 수해가 많이 났거든요.
예, 예.
이런 걸 좀 보시면서 좀 어떤 생각을 좀 해보셨어요?
그러니까 좀 확실히 위에 누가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운영을 하냐에 따라서 확실히 움직이는 것이 다르다라는 생각을 많이 좀 비교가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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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소중한 생명들이 이렇게 그냥 불의에 그냥 하루아침에 뭐 쉽게 얘기하면은 객사를 했는데,
그렇죠.
이게 이제 인재일 경우에는
예.
요직에 있는 사람들이 제대로 그거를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준비를 하지 않아서 생겼다고 하면은 그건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만히 이런 것들을 보면, 결국은 정신 상태인데,
그렇죠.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현재의 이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사람들이 정신이 없어요.
예, 예.
<laughs> 위에서 행정을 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나 정신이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정신이 없으면 사고가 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이거는 이제 큰 틀로 보는 거고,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을 봤을 때도 똑같아요.
예.
음,
예. 결국은 자기 자신이 이 정신을 얼마나 이렇게 집중을 해서 어떤 일을 하느냐, 이렇게 해서 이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쵸.
예. 그래서 이 최면은 정신 집중입니다. 정신 집중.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 자기 최면을 배워야 돼요. 예, 사실은.
예,
예, 그래서 정신이 집중이 되고 안정이 되어야 이 두루두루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예.
이게 이제 정신 집중이 안 됐다 보면은 이 혼란스럽기 때문에 어떤 게 선인지 후인지 일을 분간을 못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우왕좌왕하게 되고.
음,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에 누구든지 놓이게 되지만은 놓이더라도 다시 정신을 차리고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방향으로 일어나느냐.
예.
이제 이 차이가 있어요.
음,
이 차이가. 그래서 최면은 의식을 분리시키고 여러 가지 생각들, 이런 판단, 이런 것들을 하는 의식을 분리시켜서 무의식 속에 매일같이 반복적인 암시를 주고 몸과 마음이 정신을 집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 하셨던 자기 최면 또 일주일간 열심히 하셨죠?
예, 저 했는데, 이제, 어, 이제 전에 했던 거하고는 이제 조금 많이 좀 틀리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예. 네.
이번에. 예.
예, 예, 예.
그, 지난번에는 그 이제 제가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했었다라면은 이번에는 말씀하신 대로 생각을 없이 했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떠오르는 이미지 그걸 이제 집중적으로 했었었는데, 어,
예.
직접 이게 경험 한 일주일 동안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이제 피곤한 것도 있었겠지만은
예,
전반적으로 그게 이미지가 떠오르는 거는 거의 없었고 한두 번 정도는 그 이제 이번에 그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사고하고 연결이 되려고 그랬는지 좀 그 비슷한 장면을 보긴 했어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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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고를 접하기 전에. 네.
이게 이제 이걸 꾸준히 하다 보면은,
그래서 예예.
이 영성이 많이 활발해져요.
아, 예예예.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이제 제3의 눈이라고 하는데, 예, 이런 영성도 높아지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뇌 기능이 좀 그동안에 이제 이 잠재되어 있던 것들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이 나타나는 거고, 또, 명현현상처럼 잠시 주춤했다가 또 활성화되기도 하고 그래요.
예예.
예, 예, 예.
아, 예예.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예예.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런 반응이 있든 없든 간에 꾸준하게 하는 거. 예, 그게 중요하다는 거.
예예.
예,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이제 아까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누가 어떤 사람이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본인도 달라지겠지만은 결국은 다른 사람한테 의존하면서 세상을 살 수는 없잖아요.
예예.
그래서 본인이 본인의 주관을 확실하게 세우고 또 어떤 자신의 가치관이 또 뚜렷해야
음.
예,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예.
그렇지 않으면 이리 기우뚱 저리 기우뚱 이 사람 말에 끌려가고 저 사람 말에 끌려가고 이렇게 그냥 시간이 가는 거예요.
음.
예, 정체성이 없어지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예예.
예, 그래서 뚜렷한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내고 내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그 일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그 일에서 하는 일에서 최대한의 능력을 발휘하고
예.
그 다음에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길이다. 왜냐하면은 이제 가족이라든가 생업 이런 그 소득이 있어야 살아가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해야 되잖아요.
예예.
본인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러면은 그 하는 일에는 최대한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야 되고, 어떤 일을 하든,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야 된다.
예.
네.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공부는 하는 겁니다. 죽을 때까지 공부는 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정체성 찾으려면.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최면의 꽃이라고 하는 자율훈련 최면,
예.
자율훈련 최면을 완전히 이해를 하고 터득을 해놓게 되면 이거는 평생 자신의 주치의처럼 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예.
이걸 평생 함께 하는 거고 자신을 돌봐주는 주치의니까 그만큼 중요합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자율훈련 최면은 독일에서 나왔다. 슐츠 박사가 이걸 발명을 해서 개발을 해서 200여 년 동안에 지금까지 이어져 온 최면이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자율신경계를 조절하고 부교감신경계를 활성화시킨다 그랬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했던 내용을 제가 다시 또 한번 반복해 드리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자율훈련 최면은 6단계가 있다 그랬습니다. 6단계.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한번 6단계까지 이론적으로 한번 검토를 하고, 이제 그 실습은 시간이 이제 이거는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건지 이론적인 것을 오늘 6단계까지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원래 한 단계를 보통 일주일에서 10일, 보름 한 단계를 가지고 한 달 이렇게 한다 그랬습니다.
예. 예.
이제 6단계까지 어떻게 하는 것인가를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릴 것이고요. 자, 1단계는 뭐라 그랬죠? 1단계는 1단계에서부터 6단계까지가 있는데, 오늘서부터는 이제 이 6단계까지는 아니더라도 1단계만이라도 가지고 이제 일주일간 또 공부를 할 겁니다. 1단계를 가지고 저기 집에서 이제 최면을 해 보실 거예요.
예. 예. 예.
자기 최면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한 단계를 높여서 또 이제 실습을 하신다 보시면 돼요.
예.
자, 1단계는 중감 연습이라고 그랬어요. 중감 연습. 교재에 보시면 자율훈련 있죠?
예, 예.
자율훈련에 보시면 1단계는 중감 연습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중감.